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제 윤석열 후보는 안정을 찾고 이재명 후보와 경쟁하면서 본격적인 대선 캠페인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전쟁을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겠지만 운도 참 중요합니다. 운 좋은 사람한테는 못 이깁니다. 아무리 노력을 하고 발버둥을 쳐도 안 될 사람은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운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나타나면 될 일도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김형오 전 국회의장이 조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윤석열에 대해서 뭐라 뭐라 하고 이준석에 대해서 뭐라 뭐라 하고 오늘은 또 윤석열에 대해서 뭐 안철수, 뭐 홍준표, 유승민과 손잡아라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김형오가 누굽니까? 지난 총선을 참패하게 만든 패장 아닙니까? 이제 좀 얼굴 좀 보기 싫다. 김형오 당신이 나오면 될 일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봅니다. 지금 김형오가 자꾸만 이렇게 공개적인 언급을 하고 기자들이 김형오의 발언을 받아서 기사를 써주니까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커뮤니티 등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재수없다. 제발 좀 꺼져주세요. 이런 겁니다. 자, 홍준표 의원 본인 이름이 언급됐기 때문인지 김형오 전 의장의 글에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제발 좀 하나만 하는 소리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김형오 전 국회의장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김형오 전 의장이 윤석열 후보에게 대선에서 승리하려면 이 홍준표, 유승민 그리고 안철수와 손을 잡아야 한다고 권했습니다. 그러자 홍준표 의원은 이미 손잡고 있다. 마치 자신이 당을 모른 척하고 있다는 듯한 비판을 거두라고 주문했습니다. 자, 그런데 물론 이 김형오 전 의장의 말, 아니 윤석열 후보 승가, 승리하기 위해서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과 손잡아라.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뭐 대단한 걸 발견한 것처럼 이렇게 설칩니까? 그리고 나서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김형오 전 의장이 나서면 될 일도 안 된다는 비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김형오 전 의장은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과 힘을 모으고 힘을 모으면 이기고 그러지 못하면 진다. 협조 부탁 수준이 아니라 아예 공동의 정권 창출 차원이어야 한다고 삼고초려를 해서라도 이들과 손을 잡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김형오 전 의원은 십구 대 대선과 재작년 총선에서 이들이 뿔뿔이 흩어졌던 까닭에 참패했다. 그 전철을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십구 대 대선 때 아니 당시 안철수 다 당이 다른 사람들 아닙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재작년 총선에서 이들이 뿔뿔이 흩어졌다? 자, 당시 공천관리위원장이 김형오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뿔뿔이 흩어진 게 아니죠. 이 유승민은 솔직히 그때 대접받았습니다. 유승민계 국회의원 후보들이 대거 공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홍준표는 김형오 본인이 공천 안 주고 날려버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안철수는 당시 같은 당이 아닙니다. 공천에 같이 할 수 있습니까? 그때 상황을 모릅니까? 마치 아무것도 몰랐다는 듯이 이렇게 말하는 자기 책임에 대한 인정, 비판 이런 데 대한 사과를 해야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까? 자, 그러자 이 말을 듣고 <laughs> 홍준표 의원, 이미 저는 선대위, 대구 선대위 고문에 합류했다. 손잡고 있다. 괜한 주문하지 말라고 받아쳤습니다. 앞서 지난 사 일 홍준표 의원은 김형오 전 의장이 당내 갈등의 원인은 이준석 대표다. 그가 윤 후보 지지율을 떨어뜨리게 만들었다며 비판하자 총선을 망치, 망친 김형오가 할 말이 아니다라고 비판한 바가 있습니다. 홍준표 의원 아시다시피 지난 이십일 대 총선 당시 김형오 미래통합당 공천관리위원장의 반대, 합천 양산 출마의 뜻이 무산되자 탈당해 무소속으로 대구에 출마했습니다. 수성을 지역구였습니다. 자, 그때 김형오 의원은 홍준표를 맹비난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김형오가 홍준표와 손을 잡아라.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와 댓글은 참 지금 김형오에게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걸 보면 이제 홍준표 지지자들에 따라서 또 안철수 지지자들에 따라서 반응은 달라지지만 한결같은 것은 이겁니다. 도대체 정치 실패 망령들이 왜 자꾸 나오는 겁니까? 자, 김형오 얼굴 나올 때마다 엑스엑스엑스 돌리고 싶음, 정치권에서 보이지 말라 뭐 이런 건데, 지금 뭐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지금 김형오가 이런 말을 한 데 대해서 상당한 비판이 나옵니다. 이십 대 이십, 이천이십 총선에서 홍카 공천 안 주려고 경남에서 두 번이나 옮겨다니게 하고 결국 대구에서 무소속 출마하게 만들어 뭐, 어, 홍카 지금까지도 욕먹게 만들고 그게 이번 경선에도 영향을 줬다. 경남 지역구는 김두관에게 뺏겼다. 말하는 순서도 안철수 홍준표 순으로 만들어 홍준표가 무슨 이 옵션인 것처럼 격하. 이 사람은 지금 홍준표 지지한 것 같습니다.
님 얼굴 언론에 보일 때마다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이엑스엑스는 진심 교수형감인데 어디다 대고 나대냐. 공수처 탄생의 일 등 공신이다. 백팔십 석 공천위원장 엑스엑스. 공천 실패 책임자가 왜 나와서 굳이 조언을 하는지. 그리고 손잡으면 이기는 거 여기 팬분들도 다 안다. 지금 제가 펨코라는 이 이공삼공들이 많이 보는 에프엠 코리아에 있는 이 댓글을 읽고 있는데 팬분들도 다 안다. 공천 실패 책임자가 왜 나와서 굳이 조언을 하는지. 손잡으면 이기는 거 여기 다 안다. 대단한 발견을 한 것처럼 떠들고 있다. 영감 염치보소. 양심도 없는 인간이 또 말아먹으려고 작정했네. 수치라는 것을 모르는 인간. 아, 진짜 패장 아니냐 이 엑스엑스엑스가. 자, 구태공천의 끝판왕. 공천 개삽질한 게 누구더라? 알아서 할 테니까 나대지 말라. 양심도 팔아먹은 엑스엑스엑스엑스. 누군들 저걸 몰라서 손잡은 거 아니잖아. 이엑스엑스는 진짜 왜 이렇게 나대지? 얼굴에 철판 깔아놨네 진짜. 아무튼 지금은 뭐 전부 다 비판적인 글들이 너무 많은데, 아, 정말 이걸 보면 김형오 전 의장도 참 염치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 이엑스엑스 때문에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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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했는데 뭘 잘했다고 튀어나오는 것이냐. 정말 이걸 보면 제가 인용을 못할 정도로 심한 말들이 많습니다. 자, 이거 뭐 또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주둥이 뚫렸다고 <laughs> 이엑스엑스. 아무튼 정말 어우, 이렇게 존경받는 당의 원로 또는 자유우파 진영의 원로 정치인이 없다는 것은 참 창피한 일입니다. 제발 이렇게 핫하게 붙고 있는데 제발 좀 얼굴 손해가 될 것 같은 사람들은 제발 좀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